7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27장 13절부터 23절 말씀으로 권선징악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제 말씀드립니다. 인류 공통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권선징악입니다. 선한 것은 권장되고 악은 징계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율배반적이게도 자신이 엄격한 법에 저촉되기는 부담스럽지만은 나 외의 모든 다른 이들에게는 법이 강력하게 적용되길 바랍니다. 그 속에 평안이 있기 때문이죠. 장로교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존 칼빈은 성직자로서, 법률가로서, 신학자로서 제네바의 시장일 때에 그의 재임기간에 제네바에는 도둑이나 강도, 강간 이런 도덕적 범죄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열심이 어떤 비리나 타협 없이 단호하게 법에 따라 처분했기 때문이죠. 이단적인 사상이나 불경건하고 불순한 것과 도덕적 범죄 등 이런 건 털끝만치도 허용하지 않는, 때로는 손목을 잘라버리는, 목매달아 죽이는 이런 처벌을 할 땐 때로는 독재자라고 하는 악평을 듣기도 했지만은, 근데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열렬함과 충성심이 철저한 징벌로 인간의 죄악을 저지할 수 있다는 확신에 찬 그런 실행의 결과였던 것이죠. 악인이나 포악자들은 두려워하고 꺼렸지만 선하고 준법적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더 이상의 바랄 것 없는 이상적인 안전한 삶의 터전이었던 겁니다. 그가 실현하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의 법인 바로 권선징악이었습니다. 욥 고통 속에 있으면서 자신의 고난의 원인을 죄와 악에서 찾아내서 자인하도록 해가지고 단죄하고자 하는 그 세 친구에게 항변해서 말을 합니다. 욥기 27장 13절에 보니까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고 그러면서 그 악인이 받을 분깃에 대해서 욥기 27장 14절 이하에서 나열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그럼 그와 같으냐고 간접적으로 항변하는 거예요. 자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악인과 포악자들이 받을 분깃은 그럼 어떤 것이었습니까?
욥기 27장 14절 이하에 그의 자손은 번성해도 칼에 도륙당할 것이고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에 유행할 때에 그 병으로 인해 죽을 것이고 수많은 재산을 모을지라도 결과적으로 의인을 위한 예비가 될 것이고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아무리 고대강실 같은 집을 지어도 무너짐을 당할 것이고 지켜지지 못할 것이고 부자가 되어도 존속되지 못하면 남는 게 없을 것이다. 두려움이 물같이 닥칠 것이고 폭풍이 몰아치듯 빼앗기게 될 것이며 바람에 날아가듯 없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던져버릴 것이며 사람들에게 비웃을 당할 것이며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자들과 포악한 자들이 받을 분깃은 그거라는 거예요. 그럼 혹자 우리 자신들 돌아볼 때에 이와 같은 그런 처지에 있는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악인이나 포악자의 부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처지에 있는 당사자로서 원인과 대책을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런 처지에 있을 때에 내가 그 씨를 뿌린 것을 거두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정화하는 그런 기회를 삼아야 하는 것이죠. 욥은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유롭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경건되고 자애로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기를 바랐습니다. 욥기 29장 1절 2절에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그때가 다시 내게 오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바람에 대해서는 욥기서 29장 3절로 25절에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간추려 보면은 그때는 하나님의 빛을 받았고 어두운 구석이 없었으며 과부를 돌보고 장애인들의 도움자가 되었었으며 빈궁한 자의 아버지가 되어주었으며 불의한 자를 혼내주었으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비와 긍휼의 삶을 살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다시 한번 그 선한 삶을 살고 싶다고 소망을 피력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욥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전의 갑절이나 능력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그 삶을 살아 다시 돌아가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욥기서 42장 12절 이하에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면서 아들과 손자 4대를 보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그 선한 삶을 살면서 그 후에 130년을 그렇게 살면서 그 좋은 일을 했었다는 거예요. 포악자에게 주어지는 삶과 자비와 긍휼의 삶을 살은 이들에게 주어지는 삶과는 그 하나님의 대함이 다를 수밖에 없죠.
무엇을 해도 되는 삶, 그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 삶은 바로 야고보 1장 27절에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고 정의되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힌 이들을 탄압하는 자들과 그들을 긍휼과 자비로 돌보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인과응보의 삶을 교훈 삼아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충만히 채워지는 그런 행복한 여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